감사합니다. 복음 누리는 영적인 서밋으로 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 얻어서 실제 현장 살리는 기능 서밋으로, 세계를 바꾸고 살리는 문화 서밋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세울 수 있도록 우리를 전도자로 또한 교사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오늘도 받아서 현장과 미래와 시대 살리는 언약의 여정 가기를 원합니다. 렘넌트 살리는 중요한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무능하오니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지식도 부족하오니 하나님께서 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실력도 배경도 부족합니다. 오직 여호와께서 렘넌트 살릴 전도자의 배경이 되어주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깊이 누리고 이것을 가지고 현장에 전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 복음 메시지 칠 과 내용인데요. 기도에 관하여입니다. 어, 현장 복음 메시지 일 과부터 십 과까지는 그 다락방 형성을 위한 기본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일 과부터 차례대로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하는 얘기는 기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응답을 받느냐, 기도의 순서와 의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쭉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치유로 넘어가게 되죠. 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지 않느냐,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 특히 하나님의 자녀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설명한 구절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본문도 들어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시죠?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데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은 뇌물 받아 먹고 재판을 해주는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실력 없고 배경도 없고 돈도 없는 과부의 이야기를 들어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과부가 날마다 가가지고 어, 이 재판관한테 재판을 바르게 해달라고, 난 억울하다고, 내 억울함을 들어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니까 재판관이 도저히 이 사람을 가만히 놔둘 수 없다. 이대로 해가지고 내가 내 명예 못 살겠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들어달라고 하는데 내가 이 재판을 해줘야 되지 않겠냐. 내가 비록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한다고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내가 경외해서 재판을 잘해줘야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은 이 여자가 나를 죽을 때까지 괴롭게 할 것 같기 때문에 이, 이 재판을 제대로 해줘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러면서 예수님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악한 재판관의 비유를 들어라.
우리 하나님 약한 재판관이냐? 그렇지 않지 않냐? 그러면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반드시 응답을 해주실 거 아니냐? 반드시 언약 잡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인데, 문제는 하나님이 원한 맺힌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에 응답을 하실 것인데 마지막 때 이렇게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겠냐? 마지막 때 언약 붙잡고 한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과연 있겠느냐? 라는 것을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바로 그 기도의 사람이라고, 내가 바로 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고 이렇게 결단하고 우리 렘넌트와 함께 이것을 다짐하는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 생각해 볼 것은 어, 많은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 이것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궁금해하기도 하고 이것을 질문하기도 해요. 무엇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느냐? 가장 정확한 게, 가장 빠르게 체험할 수 있는 내용이 기도 응답입니다. 기도 응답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도 내 기도를 듣고 있구나 알 수가 있죠. 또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말씀 성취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기도 응답 제대로 받으려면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 성취를 누려야 되겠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서 알게 하시느냐? 전도 현장을 통해서 알게 하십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는 렘넌트에게 전달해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느냐? 기도의 응답과 말씀 성취와 전도 현장의 체험을 가지고 우리가 누릴 수 있고 전달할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것을 두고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모든 것을 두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죠. 기도 응답도 그렇고 말씀 성취도 그렇고 전도 현장도 그렇고 내 힘으로, 내 힘으로 내 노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 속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들어가도록 알려줘야 되겠죠. 기도에 대해서 우리는 그래서 렘넌트에게 바르게 알려줘야 되겠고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 전도 현장에서 응답받는 것 전부 이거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기도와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락방을 열 때도 기도 응답이 키가 되고요. 다락방을 지속할 때도 기도 응답이 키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락방 전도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강조를 합니다. 기도가 너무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전도에 대해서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열쇠가 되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먼저 누리고 증인으로서 렘넌트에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렘넌트들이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또 불신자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모든 종교가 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종교가 다 기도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기도 응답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유가 무엇이냐. <clears throat> 심지어는 짐승에게 기도하기도 하고 물건에 기도하기도 하고, 그래서 돌로 만든 것, 나무로 만든 것, 기타 손으로 만든 형상에게 기도하는데, 쉽게 말해서 우상에게 기도하는데 응답이 있단 말이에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우상 숭배하는 자에게 능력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어떤 교주에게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땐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신천지 같은 걸 따라가냔 말이죠. 근데 여기에 빠져있는 사람들 보면 거기서 능력을 얻으니까 빠져, 빠, 그, 거기에 빠져들겠죠. 왜 모든 종교에 기도가 있고 기도 응답을 받고 있는가? 물건에게 기도하고 짐승한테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있는가? 우상 숭배하는 자에게 능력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줘야 됩니다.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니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않는다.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악한 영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사단이 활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 자녀가 이것을 가지고 이 속으로 들어가서 집중하면 영적인 존재인 인간에게 나름대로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 악령이 능력을 주니까요. 귀신이 능력을 주니까요. 귀신 들려가지고 미래를 알아맞추기도 하니까요. 이래서 뭔가 되는, 나타나는 것 같고 뭔가 얻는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것 때문에 나중에 더 큰 멸망 속으로 빠지게 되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렘넌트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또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이런 기도가 응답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구원과 상관없는 기도예요. 그래서 구원에 대해서 알지 못한 채 드리는 기도는 실패하게 됩니다. 구원과 상관없는 기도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불신자가 하는 기도는 구원과 상관없잖아요. 하나님 자녀가 아닌데, 구원과 상관이 없는데, 마귀 자녀인데 귀신한테 잡혀가지고 우선은 응답을 받지만 그러나 나중에 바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과 관련되지 못한 채 드리는 기도가 어떤 것이냐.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참된 행복과 능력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능력 나타나게 돼 있죠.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비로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따라오는 거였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참 행복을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로 낙원을 잃어버린 인간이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마귀의 종이 되어서 고통에 빠지게 됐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빠져서 마귀의 자녀된 그 결과 인간에게는 그때부터 계속되는 고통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허, 어, 세상 풍속을 따르면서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종노릇하고 심부름하고 있으니까요. 구원을 잃어버린 인간은 이때부터 귀신을 섬기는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인간의 축복인데 이것을 놓치고 멸망 가운데 빠지게 됐다. 그때부터 인간이 하는 기도는 귀신 섬기는 기도입니다.
귀신한테 하는 기도입니다. 이러면은 반드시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잖아요. 영적인 상태는 마귀의 종으로서 하는, 마귀의 자녀로서 마귀의 종으로서 하는 기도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 자녀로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마귀의 종으로서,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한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clears throat> 이렇게 되니까 살아가는 방식이 무속점술이잖아요. 귀신한테 의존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러니까 불신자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죠. 왜 응답을 받습니까? 마귀 자녀가 되어가지고 귀신 섬기는 기도를 하는데 원래 인간 자체가 영적 존재거든요. 그 영적인 존재로서 영혼이 있고 그 영혼에 뭔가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귀신 섬기는 것입니다. 능력은 나타나죠. 귀신 역사니까, 사단 역사니까. 그러나 이것은 영적 신념을 가질 때 악신이 주는 응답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응답을 받고 나면은 응답은, 응답은 일단 되는데 응답 이후에 더 큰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현장에, 현장을 두고 실제적으로 조금 얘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신자가 기도하는데 응답이 된다. 왜 그러냐? 귀신이 존재하니까. 악령이 존재하니까. 사단이 활동하니까. 그래서 사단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주는 응답 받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사기꾼한테 점점 그 엮여 들어가는 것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다. 나중에 결국 더 큰 영적인 문제가 온다. 이 사실을 보여줘야 되겠죠. 여러분, <clears throat> 어, 대통령을 지낸 분이 왜 자살했느냐? 미안하지만 그분이 훌륭한 분이다 아니다 뭐 이걸 떠나가지고 이분한테 영적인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이 왜 자살하느냐? 재벌이 왜 자살하느냐? <clears throat> 왜 연예인들이 자살하느냐? 우리는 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 대통령 되기 위해서 노력했잖아요. 그 다음 대통령만 된다면 뭐든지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쓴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다 부러워하는데 사실은 해보니까 부럽지 않, 자기는 해보니까 그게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가면 갈수록 영적 문제에 더 깊이 시달리게 되는 것인데 자기가 높은 자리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오는 영적인 문제 더 심해지고 귀신에 의존해가지고 그 응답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큰 어려움이 오게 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는 거죠. <clears throat> 자살하는 연예인들이 많이 있는데 만약에 그분들이 연예인이 안 됐다면 자살했겠냐? 모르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연예인이 안, 연예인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활동하다가 사람들한테 욕을 먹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영적인 문제가 오는데 불신자가 <clears throat> 성공을 하면은 다 될 줄로 생각하지만 그 성공은 그 이후에 더 큰 영적 문제가 온다는 사실 우리는 말해줄 수밖에 없죠.
굿을 하면 당장 해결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더 큰 굿을 해야 되고 나중에 더 비싼 굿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반드시 전달해줘야 됩니다. 우리는 뭘 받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되는 거죠. 렘넌트와 함께 우리는 포럼하고 소통해야 되는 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그 자격이 뭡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어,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옵니다. 반드시 응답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확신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염려를 전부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의 마음 생각 치유로 어, 응답이 시작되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렘넌트와 함께 나누고 우리가 먼저 증인되어서 이 축복을 전달해줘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기도할 때 일어나는 영적 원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다락방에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류 목사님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죠. 영적인 과학입니다. <clears throat> 세 가지 중요한 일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뭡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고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말씀했고요. 이 약속 붙잡고 기도했더니 실제로 성령께서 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십삼 절이죠. 성령의 역사가 우리가 기도할 때 일어나고요. 두 번째, 하나님이 능력으로 개입하시는데 어떻게 개입하시느냐? 천사가 동원되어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모든 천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종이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서 심부름하게 하신다.
다니엘서 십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니까 다니엘이 기도하기를 시작한 그 첫날부터 보내심을 받았다. 천사가 파송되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신구약 성경에 쭉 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천사 동원됐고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천사 동원됐죠. 엘리야에게 언제 천사 동원됐습니까? 로뎀나무 아래서 쓰러져서 자는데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어루만지고 떡과 물을 주고 일어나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가게 한 것입니다. 힘을 줬죠. 열왕기하 육 장에서 나오는 얘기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도단성 운동에서 불말 불병거 동원되었던 사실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이십 장 일 절 십일 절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응답했습니다. 구약에 많은 증거가 있고 신약에도 또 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사가랴라는 제사장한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아들이 생, 아들을 낳을 것, 낳게 될 것이다. 그 아들이 세례 요한이잖아요. 이것을 알려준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이 사실을 알려준, 어, 알려준 것이 천사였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할 때 심부름해가지고 먼저 와서 돌 굴리고 했던 게 천사들이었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승천하실 때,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천사들이 와가지고 알려줬죠. 사도행전 오 장, 십 장, 십이 장에는 베드로가 또 사도들이 감옥, 감옥에 갇히고 이렇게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는 베드로가 욥바, 욥바에서 피장 시몬의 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전도의 문을 열도록 만들었죠. 사도행, 어, 고넬료의 집에 천사를 보냈잖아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바울에게 천사 나타나가지고 풍랑 속에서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는 밧모섬에 유배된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셨고요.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일곱 교회에 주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능력의 천사를 보내사 하나님의 자녀들을 심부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하면 사단은 결박되게 되어 있다. 결박되고 쫓겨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에서 예수님이 사단을 쫓아내, 귀신을 쫓아내면서 제자들이 와서 물어보잖아요. 왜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났습니까? 이러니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귀신 쫓아내는 것이, 사단 결박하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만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강한 자를 결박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도록 했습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 비롯해서 곳곳에서 기도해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 체험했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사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적인 과학 세 가지입니다. 성령의 역사, 천사동원, 사단 결박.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 우리가 늘 들었던 부분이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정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제목 정해야 되겠습니까? 복음 누리는 기도를 하도록 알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복음 메시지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부분을 답으로 전달하고요. 그러면서 이 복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확인시키고 자신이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우리가 심부름을 해야 되겠습니다. 복음 누리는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언약을 붙잡고 하는 기도, 강단의 말씀과 함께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제목에 대해서 우리는 점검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기도 제목이 정해졌을 때 편안하게 나오는 것이 기도 시간, 기도 장소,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한다면 기도팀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도에 대한 시스템을 가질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내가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렘넌트와 함께 도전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저한테 기도 응답이라는 게 시작되니까 굉장한 힘이 생기더라고요. 어, 저는 기도에서 응답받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기존 신자 때는. 어, 기도하는, 그, 기도에서 응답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수준 높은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위대한 신앙 위인들만 기도에서 응답받는 줄 알았어요. 조지 뮬러가 기도 응답받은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기는 한데 나 같은 사람은 못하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종교생활하던 저에게는 목표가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기도 응답받을 수 있는 훌륭한 사람 됐으면 좋겠다. 나도 언젠가는 성령의 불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였어요. 종교생활할 때 관심이요. 제가 그러다가 아버지 통해가지고 다락방 전도운동 시작하게 되었는데 여전히 그때 저는 좀 그 뭐랄까, 뭐랄까 떨떠름했어요. 기존 교회 체질이 워낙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그러면서 그때 막 기존 교회 스타일로 막 찬양 집회 이런 거 따라다니고 경건 생활, 청교도 정신 뭐 이런 거 되게 관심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락방 메시지가 저한테는 좀, 좀 뭐랄까 살짝 와닿지 않는 것도 있고, 어, 뭐 좀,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때까지 저는 복음적인 거 이런 거 잘 몰랐어요. 그냥 되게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진짜 가난하게 사는 것이고 힘들게 사는 것이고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이고. 그래서 그 왜 우리 그 찬양 있잖아요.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고생인 줄 알았다니까요. 근데 다락방은 누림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안 맞는 거예요, 저한테. 아, 내가 이렇게 누려도 되나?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뭐 이런 생각하면서 메시지를 잘 못 들었었거든요. <clears throat> 조금씩 조금씩 얻어맞으면서 은혜 받아가고 하는데 저한테 결정적으로 충격이 되는 사-, 그 내용이 있었어요. 무엇이었냐면, 여러분 초창기부터 전도운동 하셨던 분들을 아실 수 있는데 지산홍 목사님이라고 우리 어린이 전도운동 처음 시작하셨던 그 임마누엘 교회에서 지산홍 목사님이 어린이 전도 현장에서 아이들이 변화된 그 내용을 가지고 아이들이 직접 쓴 자기 기도 응답받은 내용, 책으로 만든 거예요. 그 책 제목이 초등학교에 역사하신 그리스도의 증거인가 하여튼 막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거를 나눠줬는데 보는데 너무 충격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기도한 게 그냥 바로 다 응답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 하나님 저는 오늘 고기가 먹고 싶어요 이러니까 갑자기 아빠가 들어와가지고 얘들아 오늘 고기 먹으러 가자 뭐 이랬다고 <laughs> 이런 거죠. 막 오늘 뭐 샀으면 좋겠어요 이러면 하나님이 갑자기 뭘 사게 만드시고 돈이 필요하다면 다 돈을 주시고 뭐가 필요하다면 뭘 주시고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면 뭐가 있게 하시고 어디 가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 하면 복음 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막 그 무속인한테 어린이가 복음 전하고 <laughs> 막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쫙 적혀있는데 전 너무 충격되는 거예요. 나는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기도 응답들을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받을 수 있다니 너무 놀라운 거예요. 아, 다락방 전도 운동, 운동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나도 이렇게 기도 응답 받아봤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훈련 받으면서 전도 운동 하면서 보니까 그런 응답들이 저한테 그냥 오더라고요. 저한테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뭐 너무 많은 현장에서 얘기하고 그랬지만 저는 제일 저렴한 그, 저, 그 제일 그 이제 그 기도 응답 받은 것 중에서 제일 싼 거, 싼 것이 바나나 우유 달라고 기도했을 때 군대 가가지고 기도한 거예요. 한, 그 석 달 동안 바나나 우유를 못 먹었고 피엑스도 못 들어갔고 이러니까 갈급해지는 거예요. 아침에 기도 수첩하다가 썼다니까요. 하나님 바나나 우유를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기도 수첩에. 근데 하나님이 그날 저녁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날 오후에 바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전 너무 충격받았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기도하는데 바로 응답되다니. 물론 군대 가기 전에도 되게 많이 누렸는데요. 응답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바나나 우유 달라고 기도는 안 해봤거든요. <laughs> 그런 거 달라고 기도해 본 적 없어요. 그냥 가서 사 먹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기도 하나하나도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야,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는 거야. 이거 제가 믿어지는 거죠. 계속 믿어지더라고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하니까 영적인 힘이 크게 생겨요. 이것을 가지고 현장 살릴 수 있도록 쭉 기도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기도가 재미있는 것이며 기도가 유익한 것이며 기도할 때 나한테 가장 큰 유익이 온다는 것이 믿어지게 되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선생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렘넌트에게 기도 응답이 시작되도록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렘넌트를 통해서 기도가 실제로 시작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 운동이 실제로 시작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렘넌트의 삶에 복음이 이해되고 믿어지며 체험되며 복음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는 역사가 시작되도록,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 맞고 모든 문제 해결자 맞다는 사실이 확인되도록, 그래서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나의 인생의 방법이라고 고백하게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섬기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에게 성령 충만 주셔서 기도 응답이 먼저 증거로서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우리 모든 전도자들이 렘넌트 앞에 증인으로 서서 기도응답의 모델을 보여주고 함께 기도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를 동원하시며 사단을 결박시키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도 성령으로 완전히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